경남 밀양에 위치한 세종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화재 원인을 규명하는 과정에서 이 병원이 불법 사무장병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사무장병원, 면대약국이란 비의료인이 의사와 약사의 명의를 빌려 개설하고 운영하는 의료기관과 약국으로 모두 불법 개설기관입니다. 사무장병원이나 면대약국은 개설 자체가 불법이어서 건강보험공단의 진료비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. 사무장병원으로 인해 연 이천삼백억 원 이상의 재정이 누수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의 피해를 방지하고 건강보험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. 가장 시급한 현안은 특사경 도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. 건강보험공단 임직원에게 특별사법경찰권을 부여하는 법안이 이십일 대 국회 여야 의원실에서 발의되어 현재 법안 심사 중에 있습니다.